자, 35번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에요. 토픽만 잡으면 되죠. 더 들어가 볼게요. The best dealers. 제일 잘하는, 이렇게 하는 게 잘하는 것이다. Best dealers offer 제공한다. A much broader service. 서비스의 범위가 되게 넓어요. 그게 좋은 딜러의 조건이에요. 자, 볼게요. 자, than 근데 뭐야? Much broader 이렇게 비교급 썼으니까 than merely having their goods on display. 자기가 이제 파는 상품을 단순히 전시하는 거 이상, 그리고 단순히 가지고 있는 거에서 파는 거 이상. 이 stock은 재고라고 해요. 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건. 다 이거를 그냥 파는 게 아니고 이걸 그냥 전시하는 게 아니고 그 이상의 서비스를 해줘야 된다고. 그 이상의 서비스가 뭔데? 더 넓은 서비스가 뭔데? 자, once they know, 일단 알면 the needs of a particular collector, 그 수집가. 이때 이제 딜러는 뭐 골동품 상인이라고 생각할게요. 그래서 골동품 수집가가 원하는 거를 채워줘야 된다고. 뭘 원하는지를 알면 끊고 they can actively 적극적으로 seek 추구한다, 찾는다. 특정한 아이템을 찾아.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청동 검을 사고 싶어. 어떤 수집가가. 그럼 내가 골동품 딜러예요, 내가. 그러면은 구해다 줘야 되겠지. 뭐 중국 가서 사오든지 뭐 어떻게 해서 갖다 줘야 되겠지. 자, 됐죠. To fill gaps in the collection의 빈틈을 채우기 위해서. 알았어. 손님이 원하는 게 있으면 뭐 중국에 가서 사오든지 뭐 어디 다른 나라 가서 티베트 가서 뭘 불상을 사오든지 뭐 사와서 갖다 팔면 되겠죠. Because it is their business. 내가 할 일이니까. 근데 to which 이 할 일에 그들은 헌신한다, 자기 자신을 온몸을 다 바친다. 그래서 devote oneself to 이렇게 쓰는 거 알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나온 거고 자기 자신을 헌신한다. Full time 항상 헌신한다. 최선을 다해야 된다. 그래서 they will inevitably 이 딜러들은, 골동품 상인들은 어쩔 수 없이 have a much wider network. 뭐 human network 아는 사람이 많아야 된다 이런 뜻인 것 같은데 than any non-professional collector 보다도가 할 수 있는 것보다 아는 사람이 많아야지. 뭐 티베트에도 아는 사람이 있어. 그래서 거기서 뭐 불상 금으로 도금돼 있는 불상을 구해와야 되고 중국에 가가지고 또 뭐 골동품을 사와야 되고 아는 사람 많아야 되겠지. As a matter of course, they can inquire. 이거 똑같아. E N I N 똑같아요. 물어본다는 뜻이야. 질문하다, 물어보다. Inquire about the availability. 살 수 있는지 없는지 of pieces. 미술품, 뭐 예술품 한 점을 이제 piece라고 부르죠.
자, 예술 작품을 살 수 있는지 없는지 from dealers로부터. 근데 다른 도시에 있는, 그러니까 고객이 원해. 근데 이게 서울에 없고 부산에 있어. 그럼 부산에다 전화해서 구하면 되지. And most crucially in some categories의 경우에는 from overseas. 해외에서 뭐 티베트에서 구해온다든지 중국에서 구해온다든지 이집트에서 구할 수도 있겠다. 이집트. 자, they will be routinely 일상적으로 informed of 지식을 받았다는 얘기네. 뭐 통지 받았다. 뉴스 소식을 들어야 된다는 얘기네. Of all auctions, auction 저기 경매, 경매 소식을 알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important private sales, 뭐 개인이 물건 판매하는 것도 알아야 된다. And should be well enough connected to 연결돼 있어야 된다. 아, 연결돼 있어야 된다. 들을 정도로 충분히. 근데 occasionally of items의 소식을 들어야 돼. Which are not yet quite on sale. 아직은 판매 중이 아니다. 하지만 이용 가능할 수도 있다. 즉 구매가 가능할 수도 있다. For a certain price. 특정 가격에. 안 파는데도 내가 먼저 야, 그거 나한테 팔면 내가 얼마 줄게 이렇게 제안을 하라고. 어쨌든 물건 구해온다는 얘기잖아. 자, the main advantage 장점 of buying from a dealer로부터 사는 장점은, 딜러에게서 물건을 사는 장점 is getting personalized service on your purchases. 이게 맞춤이잖아. 맞춤 서비스 받을 수 있다. 너의 구매에서. 여기서 이제 네가 누구야? 이거는 사는 사람이잖아. 바이어잖아. 바이어. 지금 글이 누구 입장에서 쓰여진 글이야? 이거는 물건 이제 골동품 판매상의 입장에서 쓰여진 글이에요. 네가 이제 좋은 골동품 판매상이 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단순히 이제 그 물건 전시만 해놓고 파는 게 아니라 뭐 인적 네트워크를 이용해 가지고 물건을 손님이 원하는 물건을 구해올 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서비스의 범위가 더 넓어야 된다. 이거는 골동품 상에게 쓴 글이에요. 근데 갑자기 지금 누구 입장이 나왔어? 물건을 산다고 했잖아. 딜러로부터 물건을 산다. 이건 구매자잖아. 구매자. Customer. 그지? 그러면 딜러로부터 물건을 사는 것의 장점은 맞춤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Your purchase. 여기서 이제 틀린 게 딱 드러나죠. 네가 구매를 뭔 소리요? 아니지. 이거는 사는 사람의 입장에서 쓴 내용이잖아. 입장이 다르다는 거야. 글을 쓰는 입장이 다르다. 됐죠? 답이에요. 4번. 됐죠? 이거는 골동품 상에게 쓴 글이야. 근데 갑자기 일반 구매자가 나왔어. 그러니까 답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게 4번이 틀렸지. 말이 안 되지. 자, in turn. They, they라고 돼 있잖아. 여기서 딱 여기도 they라고 돼 있고, 여기서 이제 이걸 가지고도 풀 수 있는데, 뭐 대명사를 가지고 푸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they라고 돼 있죠? 여기도 they라고 나왔잖아요. 근데 갑자기 여기서 이제 이것도 녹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Your purchases 이렇게 돼 있어. 이게 이상해.
이상해. 이 글을 쓰는 타겟이 달라져. 골동품 상인들, 골동품 상인들 갑자기 네가 구매를 한다. 이거는 바이어잖아, 바이어. 그지? 느낌 이상해요. 4번 틀렸고요. 문제가 너무 쉬워. 자, they can circulate their own contacts with want lists. 아, 이걸 막 돌린다고. 내가 이 물건 산다는 물품 목록을 사람들한테 막 뿌려. Of desired items, 내가 원하는 아이템, subjects. 됐고, multiplying their client collectors chances, 기회를 증가시킨다. Of expanding their collections. 됐죠? 그래서 좋은 골동품 상인은 이런 행동을 해야 된다. 다 they로 나왔잖아. 그잖아. 근데 갑자기 you가 왜 나오냐고. 이거 이상하다고. 됐어. 됐죠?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뭐 35번 자체가 원래 쉬운 문제니까. 근데 문제가 너무 좀 별론데. 일단 알았어. 9월 모의고사는 전체적으로 문제가 좀 별로입니다. 그러니까 쉽지. 자, 여기까지.